안녕하세요. 셀레나이민의 미국 변호사 이경재입니다.
제가 최근에 뉴스를 봤는데요. 이공계 석학들이 나이 때문에 떠나고 있다는 내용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네, 이공계 석학들이 한국을 떠나고 있는 이유 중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이유들, 예를 들어 경제적 이유나 뛰어난 연구 환경 등의 이유가 아닌 정년, 즉 나이 때문에 미국으로 이공계 석학분들이 떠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그것을 본 기억이 납니다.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건가요?
스위스 국제경영개발원에 따르면 한국의 두뇌 유출 지수는 2020년에 5.46점, 2023년에는 4.66점으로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높을수록 좋은 이 지수에 의하면 해가 갈수록 인재가 유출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데이터로도 우리나라의 석학들이 떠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수한 능력을 지닌 교수님들, 박사님들 같은 석학들은 그 인원이 적을 수밖에 없고 그만큼 중요한 인재입니다. 그런데 지속적으로 연구에 탁월한 성과를 냈던 석학분들도 한국의 정년 제도를 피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뛰어난 석학분들일지라도 60세만 되면 그 자리를 떠날 준비를 하시는데요. 교수님들이 일반적으로 박사과정의 학생들을 가르치려면 3년에서 5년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생깁니다. 62세 또는 65세가 되면 바로 정년 때문에 은퇴를 해야 하기 때문에 박사 과정에 있는 학생들은 하루아침에 지도 교수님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을 애초에 만들지 않으려고 예순이 되어가는 교수님들은 대부분 대학원생들을 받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은퇴하게 되면 그동안 교수님들이 쌓아왔던 노하우와 지식이 그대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공계 석학분들이 해외로 떠나는 게 문제가 되는 건 비단 경제적인 문제만은 아닙니다. 제일 문제는 연구와 교육 면에서의 너무나도 큰 손해가 일어나는 게 문제죠. 먼저 연구에 있어서는 이공계 분야에서 깊이 있는 연구를 하려면 오랜 경험과 긴 시간을 들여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긴 기간과 오랜 경험이 순식간에 사라져야 할 위험에 직면하는 것이죠. 단순히 인력 한 명이 떠나는 것이 아니라 연구의 연속성이 완전히 끊어지는 순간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교육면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이들이 해외로 떠나면 국내 대학과 연구기관에서 고급 연구와 교육을 통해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지식과 실력을 전수해야 할 교수님들이 없어져서 교육의 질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그간 쌓았던 연구에 대한 노하우며 연구 진로 설정 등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중요한 가치를 한순간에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석학이 될 수 있는 인재들을 키우기 위해 경험 있고 능력 있는 교수님들이 필요한데 바로 그분들이 떠나게 된 것이니 총체적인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다른 나라는 다른가요?
우리나라와는 달리 외국은 나이, 국적에 관계없이 과학자를 데려오려고 힘쓰는 나라들이 많습니다. 그런 제도들도 굉장히 많고요. 모든 인재들이 향한다고 하는 미국을 예로 들자면 물론 단순하게 연봉이 높다는 점도 있겠지만 제도적으로도 완성된 편입니다. EB1, NIW라는 고학력을 가진 인재나 세계적으로 특정한 분야에 탁월한 능력을 가진 외국인에게 영주권을 주는 제도가 체계적으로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고용주가 없어도 되고 프로세싱 기간이 비교적 빠르게 진행되는 등 다른 취업 이민 카테고리들에 비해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이 두 제도 모두 다 나이 제한이 없다는 점이 중요하죠.
그 제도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 미국은 정년이 없는 건가요?
예, 미국은 정년 제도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1967년에 정년을 65세로 정했다가 1978년에 70세로 조정한 후 1986년에는 정년제를 완전히 폐지했습니다. 이렇게 정년이 없는 이유는 아마도 미국은 해고가 상대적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그만큼 채용도 자유로울 수 있는 게 아닌가 추측을 해보지만 그 이유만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정년 제도를 운영하는 이유는 뭔가요?
업무 수행 능력이나 생산성이 떨어지는 노령 인력을 퇴출시켜 조직의 능률성을 확보하며 무엇보다 인건비 부담을 경감하려는데 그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미리 정한 연령의 범위 안에서 노동자들이 고용을 보장해주는 효과가 있기도 하겠죠. 다만 탁월한 능력과 두뇌를 가진 석학분들에게도 똑같이 이 기준을 적용하고 있다는 게 문제가 되는 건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과학기술 유공자 지원법이라는 게 있기는 합니다. 유공자로 선정이 되면 정년이 지나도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서 연구를 이어갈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금까지 선정된 유공자 85명 중 64명, 즉 75%는 이미 작고한 사람이었고 생존자 중 최연소자는 선정 당시 70세였기 때문입니다. 과학기술 발전은 물론 인재 양성과 직결되는 경험 많은 교수님들의 경우 연구와 인재 양성을 계속 하실 수 있도록 정년을 연장 또는 없애거나 앞에서 언급되었던 지원법과 같은 제도가 좀 더 실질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방안이 조속한 시일 안에 준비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